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공기업 취업 전문가 윤종혁입니다. 자, 오늘 제가 이 자리에 선 이유는 공무원연금공단 자소서 항목 때문에 이 자리에 섰습니다. 공무원연금공단 자소서 항목이 어렵다고 요청하신 분들이 많아서요. 그 부분들을 제가 분석해 드리면서 이야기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공무원연금공단 같은 경우는요. 첫 번째, 두 번째 항목 같은 경우는 직업교육에 대한 부분들에 대한 기술서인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같은 경우는 경험 및 경력 기술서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 두 개가 자기소개서거든요. 그래서 나머지 두 개 자기소개서에 조금 더 집중을 해주셔야 된다라는 건데, 일단 첫 번째, 본인이 이수한 교육 중 공단의 직무와 가장 밀접한 내용 한 가지를 기술하시오. 한 가지에 대해 기술하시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본인이 이수한 교육 중에서 그 교육이라고 얘기를 하는 것은 뭐냐면 직무와 관련돼 있는 교육이겠죠. 직무와 관련돼 있는 교육 같은 경우는 재무 예산이라든지 회계라든지 리스크 관리라든지 공단 감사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뭐 가령 예를 들어서 뭐 경영 기획과 관련된 그 교육이라든지 또는 고객 관리와 기획 관련된 거라든지 또는 인사와 관련된 거, 노무관리, 그러니까 노무관계 법이라든지 이런 것들이겠죠. 그 다음에 예산과 관련된 것들, 회계와 관련된 것들, 또는 법무와 관련된 거, 행정과 관련된 것들은 모두 다 여러분들이 기술을 하시면 되는데, 중요한 건 이 중에서 한 가지만 기술하라라고 얘기를 했다라는 점이죠. 그래서 그 한 가지에 대해 기술하는 것, 이것이 가장 중요하겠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면은 한 가지를 어떻게 기술하면 되겠습니까? 여러분들이 과목명을 써주시고요. 그 과목에 대한 내용들을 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내용에 따른 성과, 즉 성과라고 얘기를 하면 여러분들이 어떻게 배운 점이라는 것까지 써주시면 되는 거고요. 이러한 배운 점을 통해서 플러스 알파 할 게 있다면 배운 점을 통해서 국민연금공단에 어떤 식으로 도움을 줄 수 있다라는 것까지 적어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는 이제 경력 및 경험 기술서입니다. 경력 및 경험 기술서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은 기업 근무 또는 청년 인턴 또는 봉사활동이에요. 그러니까 기업 근무를 했거나 또는 청년 인턴을 했을 때는 뭐 기획이라든지 예산이라든지 사무보조 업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한 내용을 적으시면 되는 거고, 또는 봉사활동이다라고 얘기를 했을 때도 역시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봉사활동에 대한 내용에 대해서 여러분들 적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공단의 직무와 가장 밀접한 경력, 경험의 내용을 적어주시는데, 그 중에서 여러분들이 고객 관리라든지 봉사활동 같은 경우는 관리라든지 그 다음에 그 인적 배치라든지 이런 부분들과 연관이 되겠죠. 그래서 고객 관리, 인사와 관련된 부분들로 여러분들이 적어주시면 되겠다라는 겁니다. 이것도 똑같습니다. 활동이 어떤 활동을 했는지를 먼저 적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활동 내용에 대해서 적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성과, 배운 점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적어주신 다음에 공무원연금공단에 내가 어떤 식으로 대입을 할 수 있을 것인지, 본인의 역량을 어떤 식으로 도움을 줄 수 있을 것인지 써주시면 됩니다. 제가 다른 자소서 항목과는 다르게 여기에서 공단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을 것인지, 어떻게 도움을 줄 수 있을 것인지 라고 써라라고 얘기를 했던 거는 뭐냐 하면은, 자소서 항목 두 개가 있는데 그 자소서 항목 두 개가 전부 다 그 공단과 관련 없는 내용처럼 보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첫 번째, 두 번째의 공단과 관련된 내용들을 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자기소개서인데요. 자기소개서 같은 경우는 본인이 속해 있던 사회 구성원 내에 다양한 의견들이 단일화되도록 이끌었던 경험에 대해 기술해 주십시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거는 뭐냐면, 일단 본인이 속해 있던 조직, 즉 사회 구성원 안에서 어떠한 목적이라든지 목표를 위해서 다양한 의견이 존재돼야 되는데, 여기에서 다양한 의견이라고 얘기를 하는 것은 갈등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갈등이 아닌 두 개 이상 또는 세 개가 돼도 좋은데 두 개 이상의 의견이면 훨씬 더 좋을 거고요. 단일화 과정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단일화 과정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알고 계셔야 되는데, 우리가 그 어떤 의지 또는 의견이 있습니다. 그러면 개별 의견 또는 개별 의지라는 것이 있고요. 그 개별 의지는 개개인들의 어떤 의견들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 개인 의견들을 다 모으는 것을 전체 의견, 전체 의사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단일화하고는 별개입니다. 오히려 단일화는 어떤 쪽이어야 되느냐 하면은 일반 의견, 일반 의지라고도 얘기를 하는 일반 의견이 되어야 되는데, 이 일반 의견이라고 얘기를 하는 것은 그 안에서 모두가 만족할 수 있을 만한 공통의 것들을 뽑아내서 이야기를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일반 의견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단일화에서 일반 의견을 어떻게 뽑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스토리를 작성해 주시면 된다라는 거죠. 그럼 스토리라인은 어떻겠습니까? 본인이 속했던 조직, 사회의 구성원의 다양한 의견이 있어야 되는 거고, 다양한 의견은 갈등이 아닌 두 개 이상의 의견이면 훨씬 더 좋은 것이겠죠. 그리고 단일화 과정에서 조율, 즉 전체 의지가 아닌 일반 의지와 관련된 내용이면 훨씬 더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2번입니다. 본인 스스로 해결해야 되는 상황에 직면했던 경험 중 가장 해결하기 어려웠던 경험과 이를 극복한 방법을 기술하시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즉, 여기서 중요한 것은 뭐냐면 본인이 해결해야만 하는 상황입니다. 이것은 여러분들의 직책이 될 수도 있는 거고요. 또는 여러분들한테 씌워져 있던 책임감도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본인이 왜 여기에서 스스로 해결했어야만 되는지에 대한 이유가 반드시 나와야 되는데요. 즉, 어떤 문제에 부딪혔을 때 제일 먼저 설정해야 될 것은 본인만이, 즉 어떠한 지위에 있었다라고 얘기를 해도 되는 거고 또는 어떠한 책임감이라는 것이 주어졌다라고 얘기를 해도 되는 겁니다. 그래서 본인만이 해결해야 되는 상황이라고 얘기를 해주셔도 되는 거고요. 또는 본인이 제일 잘한다라고 얘기를 해도 되는 겁니다. 그 상황에 직면했던 경험 중 가장 해결하기 어려웠던 경험, 즉 여기서 가장을 빼야 되는 거고요. 해결하기 어려웠던 점이 도출돼야 되는 거죠. 즉 내가 해결해야 되는 어떠한 상황에서 내가 해결하기가 참 까다로웠다. 그러니까 까다로운 상황이 나타나야 된다는 겁니다. 스토리 안에서. 그리고 그것을 극복한 방법에 대해서 기술해 주는 거죠. 즉 해결하는 방법은 본인이 능동적으로 해결할 수밖에 없어야 하는 거고요. 그 이유가 분명히 나타나야 되는 거면서 거기에다가 해결하기는 좀 어려워야 된다라는 요 부분이 들어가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공무원연금공단 같은 경우들도요, 어렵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아마 2번이 어려우실 겁니다. 2번을 다시 한 번 더 얘기해 드리면은 해결해야 되는 상황이 나오는 거고 가장이라는 말을 빼고요. 그 중에서 해결하기 어려웠던 경험, 가장 해결하기 어려웠던 경험, 즉 해결하기 어려운 이유에 대해서 나오면은 훨씬 더 자소서를 잘 쓸 수가 있고 이대로 스토리로 쓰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은 저는 또 다른 강의를 들고 여러분들하고 유튜브에서 만나 뵙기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